19살 때쯤에 한 월 수입이 한 요 정도 벌었던 것 같아요. 진짜 뭐 화가 여기 끝까지 왔었어요. 아, 그거는 의리잖아요.
송혜교 형수님.
어릴 때부터 원래 송혜교였는데. <laughs> 자신감, 모발이식, 모발이식. 당구 때문에 억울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울어도 보고. 안녕하세요. NH농협카드 그린포스 리더 조재호입니다. 반갑습니다.
PBA 이제 공식적으로 진출 선언하신 이후에 좀 더 바쁜 삶을 살고 계신 것 같은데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뭐 항상 똑같은 것 같아요. 항상 연습하던 대로 오전에 나가서 훈련하고 운동하고 그리고 연습하고 그리고 이제 멘탈 훈련 쪽을 좀 집중적으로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 가장 눈에 띄는 달라진 부분은 헤어스타일 같은데 사실 제 주변에서 제일 많이 물어본 질문 중에 하나거든요.
아, 네. 네. 저도 이제 한 가지 헤어스타일을 진짜 한 20년 넘게 이렇게 고수하고 지냈는데, 연습장 근처에 자주 다니는 이제 미용실이 한 3년째 다니는 데가 있는데, 거기 부원장님이 조금 길러가지고 파마를 살짝, 웨이브를 살짝 넣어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알아서 해주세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거를 이렇게 조금 더 하나만 내리면 진짜 슈퍼맨 머리 스타일 된다고.
근데 아무래도 가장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PBA로 오시게 된 계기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누구나 프로를 원하잖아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프로가 하고 싶은 마음은 있었는데 PBA가 생겼다. 근데 내가 원하던 거니까 나도 PBA 가야지. 그리고 이렇게 바로 온다라는 거는 사실 저는 스스로 이거를 창피해서 못하겠다라는 마음이 있었었어요. 제가 당구를 어느 정도 이름을 사람들한테 알리기 시작하고 성적도 내기 시작했을 때가 서울시청 들어오고 나서 조재호가 점점 점점 좋아지는 모습이 생겼는데, 그래도 최종적으로 100회 전국체전은 마치고 자유신분으로 됐을 때 제대로 들어오고 싶다. 이거를 이제 관계자분들하고 많은 상의를 거쳤죠.
PBA로 어쨌든 이적을 하시면서 아무래도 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나 아니면 뭐 좀 새롭게 보완해야 되겠다.
40점, 50점 경기를 하다가 세트 경기를 하니까 초반에 미스하는 것들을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고, 이랬던 것들이 복합적으로 한 방 실수했는데 상대방이 거기에 또 2점제니까 여기에서 한 방 한 방 맞다 보니까 움츠려드는 거죠.
그래서 진짜 한 큐의 소중함을 요새 더 많이 절실히 느끼고 연습을 그쪽으로 집중해서 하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약간 그런 재밌다고 생각한 부분이 각 방송사에서 아마최강, 아마최강이라는 이제 수식어를 붙여주셨는데 사실 이 수식어가 맞나?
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사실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는 아마라는 표현이 맞을 수도 있고 뭐 실업 선수라고 해야 되는 것도 맞고 타 단체에서 이적을 해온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되지, 그거를 무슨 아마추어, 프로 이렇게 나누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아마최강이라는 수식어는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건 마음에 안 들죠. 아마 최강? 뭐 이런 거? NH농협카드의 리더, 그린포스의 리더 조재호, PBA 투어의 그냥 슈퍼맨 조재호, 이렇게 그냥 제 수식어가 있으니까 그 수식어대로 가는 게 좋지, 아마라는 표현은 빼주세요 이제.
한 4년 전쯤 됐을 거예요. 언론 매체와 인터뷰 내용이 생각나는데 이제 그 당시 쿠드롱 선수와 이제 비교한 인터뷰였던 것 같아요. 12년 뒤면 본인이 좀 더 잘 치는 선수가 돼 있을 거다, 뭐 이런 식의 좀 호기로운 인터뷰를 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쿠드롱 선수가 저하고 띠동갑인데 42살이었을 때의 쿠드롱보다 현재 42살의 내가 그때보다 쿠드롱보다 잘 치고 싶다. 이게 제 사실 뜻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큐회사도 옮기고 뭐 이렇게 이런,
레벨업의 가장 큰 방해물은 바뀐 큐다.
아니죠. 큐는 아니고, 근데 지금은 시합하는 거는 되게 재밌고 즐겁고 좋아요.
모두가 생각하는 가장 통한의 그 장면, NH농협카드 PBA 투어 32강전 장폴 경기 마지막 옆돌리기의 그 실패 원인은
네. 네. 보기 네. 이게 마지막 1점이잖아요. 아무리 쉬운 공도 선수들한테 다 똑같이 물어보면은 마지막 1점의 공은 그 누구도 쉽다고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진짜 아까웠던 건 키스가 나도 맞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안 맞더라고.
분위기를 조금 더 가볍게 해서 이제 인간 조재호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제가 SNS 통해서 받았거든요.
네.
팀에서 가장 믿는 선수와 가장 불안한 선수 한 명씩 꼽겠습니다.
오태준, 푸엉린. 근데 오늘 살짝 바뀌었어요. 오늘 당구 치는 거 보니까 푸엉린이 너무 괜찮고, 김현우 선수가 아우 오늘 때려버리고 싶었어요. <laughs>
어쨌든 본인은 아니다.
지금은 좋아질 것 같아요.
올해 가장 사고를 한번 칠 것 같은 선수.
네. 제가 사고 칠 것 같아요. 저 사고 쳐야 돼요. <laughs>
가장 친한 선수 딱 한 명만 뽑는다면 누가 있을까요?
이제 친구로서 누가 친하냐 그러면은 이제 강동궁 선수가 친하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가장 이제 뜻도 맞고 이런 대화가 편안하게 이루어지는 거는 오태준 선수예요. 네. 이제 머리가 커가지고 이제 나이가 30이 됐거든요. 이제 항명이 시작이 됐어요. 무슨 말만 하면은 저한테 되치기가 들어와요. 근데 이제 이러면서 좀 재밌어졌어요.
오태준 선수도 가장 친한 선수를 뽑으라고 하면 조재호 선수를 뽑을까요?
안 뽑겠죠. 뭐 불편한데 형인데 뭘 친해요, 친하기는.
가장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는 선수 딱 한 명과 그 다음에 정말 만나기 싫다, 이 선수는 정말 만나기 싫다라는 선수 딱 한 명 뽑아볼게요.
네. 만나기 싫은 선수는 없어요. 라이벌이라고 하기보다는 치고 싶은 선수는 있어요. 쿠드롱 선수하고 빨리 한번 만나서 쳐보고 싶어요. 개인전에서 결승이면 제일 좋겠지만 8강 정도부터 딱 해서 한번 만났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개인적으로 그런 말씀을 해주셨던 적이 있어요. 어린 선수랑 치는 게 좀 부담스럽다. 선수들이 많이 보강되면서 어린 선수들이 되게 많이 들어왔거든요.
네.
아무래도 연세가 위보다 밑에가 더 많을 나이시니까.
네.
<laughs>
제가 컨디션이 좋고 잘 치고 연습이 잘 돼 있으면 이길 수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는 부담은 사실 갖지는 않죠. 이제 사람들이 옆에서 아, 별로 잘 못 치는 것 같은데 그런 친구한테는 편안하게 이길 수 있잖아. 이 얘기가 제일 듣기 싫은, 제일 듣기 싫은, 제일 듣기 싫은, 제일 듣기 싫은 얘기예요, 사실은.
생각보다 되게 좀 센티멘탈 하시네요.
예민하죠. <laughs>
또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이제 본인 포함해서 내가 생각하는 PBA top 3. 시간 길게 드리지 않겠습니다. 하나, 둘, 셋.
쿠드롱, 강동궁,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조재호. <laughs>
<laughs> 탑3가 되고 싶은 사람.
당구 선수가 되지 않았다면 지금 42살의 조재호 선수는 무엇 하고 있었을까요?
영업맨? 제가 이걸 말 잘 떠든다고 <laughs> 저보고 해보라고 그러더라고요.
요것도 한몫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는 좋아하는 거죠.
<laughs>
많이 마시지는 않아요. 그냥 이제 사람들하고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막 이렇게 떠드는 걸 좋아하지, 포장이 막 되게 잘 먹는 걸로 포장돼 있는데 잘 먹진 않아요.
포장이 아니라 제가 직접 봤으니까. <laughs> 당구를 제외한 요즘 최대 관심사는 어떤 게 있으세요?
요새는 책을 읽으려고 좀 하고 있어요. 챔피언으로 가는 길, 멘탈 케어법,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책을 좀 읽고 있어요.
책과 조재호 선수.
어색하죠.
이상형에 가장 가까운 연예인은 누가 있을까요?
어릴 때부터 원래 송혜교였는데.
저 순풍산부인과 때 처음 나왔을 때, 고등학생 역으로 딱 나왔을 때 그때 와, 이 연예인은 진짜 나중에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졌는데 점점 더 완벽하게 아름다워지시더라고요. 그리고 연기를 잘하는 배우를 너무 좋아하는데 눈으로 연기하는 배우 그런 느낌? 눈에서 다 보여요.
송혜교 형수님, 자, 둘 중 하나 고르라면 하나, 둘.
와이프. 제 마음속에는 송혜교 닮은 여자랑 결혼했어요. 이거 멘트 괜찮았죠? <laughs>
분위기 보이시죠? <laughs>
열심히 살아야 돼.
자, 익스텐션을 착용하면 단쿠션에서 출발해서 어느 포인트까지 도달할 수 있는?
중앙 포인트에서 한 포인트 더 앞쪽까지. 딱 저기 뭐 에디 레펜스나 이렇게 키 큰 선수들이 그 중앙에서 반 포인트가 올라가 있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엎드렸을 때 살짝 열받더라고요. 19살 때쯤에 한 월 수입이 한 요 정도 벌었던 것 같아요. 진짜 뭐 화가 여기 끝까지 왔었어요. 모발이식, 모발이식. 당구 때문에 억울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울어도 보고. 큰일 났다. <laughs> 개인 우승이 나오냐? 팀리그 우승이 나와야 되는데.